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방은 미니 투룸이고요. 대구 동구 지저동 지저동 행정복지센터 인근에 있는 삼백에 삼십오 미니 투룸입니다. 이렇게 현관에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방 들어가기 전 이런 부엌 공간이 있고요. 이쪽에 싱크대, 가스레인지 위치해 있습니다. 깔끔하게 청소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베란다에 냉장고, 전자레인지, 세탁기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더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방으로 들어가기 전 안쪽에 화장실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네, 직사각형 구조의 깔끔한 방이 나옵니다. 이런 목재로 마감되어 있어서 상당히 단정한 느낌을 주는 방이고요. 이쪽에 에어컨과 빌트인 옷장, 이렇게 수납이 용이한 빌트인 옷장이 하나 있, 있습니다. 네, 창을 밖에 한번 보면은 이런 식으로 골목이지만 어느 정도 저기 앞, 맞은편 건물까지 거리가 있어서 어느 정도 개방감을 주고요. 채광이 아주 잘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삼백에 삼십오 지저동 공항시장 인근이고요. 행정복지센터와 가깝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